하나님 말씀 나훔서 일 장입니다. 나훔서 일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니느웨에 대한 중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자비하시며 보복하지 아니하는 분이시니라. 여호와는 원망하시며 진노하시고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같이 읽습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보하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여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악인이 진멸된다. 악인이 진멸된다는 것은 어, 결과적이고 어, 어떤 완전한 상태를 지향하고 있죠. 그 이상은 더 이상 뭐 나갈 것이 없잖아요. 악인이 진멸되었는데 뭐 그 이상의 또 다른 상황이라든지 또 다른 환경 자체는 어, 진전이 안 되죠. 마지막 부분이 이제 악인이 진멸되는 건데 인류 시대의 마지막으로도 볼 수 있고 현재적인 어떤 상황에서 내 상황에 어떤 가장 완벽한 어떤 상태가 되어지는 것, 내 주변 환경이 어, 이보다 더 나을 것이 없다 할 그런 상황이 되어지는 것이 악인이 진멸된다라는 것에 함축되어 있다 이제 이래 보는데, 분명한 그 파라다이스고 어, 어떤 참 우리가 지향하는 마지막 어떤 과, 그 어떤 인류가 모든 인간이 개인이라든지 모든 사람들이 바라는 마지막 부분이지만은 악인이 진멸되는 과정, 악인이 진멸되어지는 과정은 금방은 안 되는 거죠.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 험난한 거예요. 전투지, 전투. 전투라도 보통 전투가 아니고 피비린내 난다고 할 정도로 피비린내 나서는 안 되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죽어서 피 냄새가 날 정도로 이게 막, 어, 살상이 많은 것을 이제 피비린내라고 하는데, 그렇게는 사람이 죽어서 냄새 나는 냄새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간에 그 죽는 그 과정 자체가 계속해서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사람은 결국은 죽잖아요. 죽는단 말이에요.
정녕 죽으리라. 정녕 죽으리라 말씀이 우리한테 인간의 모든 인간들에게 다 돼 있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근데 죽는 그 이런 비비린내 나지 않는 냄새는 나지 않지만은 그 죽는 것이 무수하게 무수하게 쌓여서 결국에는 악인이 진멸이에요. 마지막에 사람의 죽어가는 이 모든 이 환경 자체의 마지막 어떤 근원이 되어지는, 어? 사람을 죽게 만드는 어떤 존재, 그 자체가 진멸되어야 되니까 사람이 죽어가는 이 상황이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그래서 이게 그 참 전쟁이라 그러는 거예요. 전쟁. 근데 요거는 걸 내 개인이 인식을 할 필요가 있어요. 내로부터 시작되니까 다른 사람이 좀 해주길 바래갖고는 이게 절대 안 나옵니다. 악인이 진멸되는 상황은 내가 벌써 이걸 철저하게 내 자신에 있는 어 여러 가지 습관이나 여러 가지 생각하는 거, 여러 가지 환경 자체를 내가 철저하게 분쇄되어지면서 지금의 상황에서 변화되려고 하는 그 어떤 분명한 방향 자체를 설정하지 않으면요, 어림도 없어요. 가만히 있어갖고는 이게 가만히 있어갖고 어떻게 악인이 진멸되겠어요? 사탄에 진멸되는 것도 하나님의 창조물이니까. 사탄도 하나님의 창조물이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창조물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계시는 동안엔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그 영원성이 있다니까. 그 영원성이 있는데 악인의 진멸, 이 영원한 존재에서의 이 내용 자체, 이거를 없앤다는 게 아니고 이 자체의 기능이 사라지게 하고 이 자체의 기능이 없어지게 하는 데는 현재 지음받은 인간들의 반응, 요거하고 분명히 관계가 있어요. 내가 인간들이 아무 반응도 안 하는데 악인이 진멸, 사탄의 진멸 자체가 절대 나타나지 않아요. 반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장치를 두죠. 이 인간들이 보고 반응할 수 있도록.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셔서 그 모습을 보여주죠. 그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라 불리는 그 모습을 통해서 인간들이 사탄을 치향, 사탄을 대항하도록 감동하시고 역사하시는 또 다른 보혜사 하나님께서 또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삼위 하나님의 뜻이 개인 개인에게 나타난다니까, 개인 개인에게. 근데 이 개인 개인이 나타난 이것을 지향을 해야 돼. 내가 나에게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섭리, 이걸 탈취하고, 응? 이걸 어떻게든 변화시키고 선하신 뜻대로 내가 나가야지. 요거는 어느 개인에게나 다 필요한데, 이것을 먼저 이런 걸 시행하면요, 반드시 그 국가는 국가 단위에서, 또 민족 단위에서, 가정 단위에서, 개인 단위에서 반드시 이거는 내에서 악인이 진멸되어진다 하는 것은요, 자기 당대에, 당대의 사회에서 분명히 이걸 보는 거예요. 이런 것을 국가 단위에서 철저하게 이제는 완성시켰다, 완성되어졌다라고 볼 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이것이 철저하게 이루어져서 이제는 모든 나라에 보여줘야 되겠다 할 때가 바로 이스라엘의 천구백사십오 년 그 이스라엘의 회복으로 보는 거예요. 한 나라에, 한 민족에, 한 개인의 가정에, 개인에게 계속 연결되어지는 이스라엘의 연연한 어떤 흐름들을 우리는 구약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보는 거죠. 그것 자체를 오늘 우리에게 접목되는 걸 봐야 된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인이 진멸되었다 하는 이런 표현을 할 때에 편안한 세상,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세상에서 표현이 아니라 이때만 해도 분명히 이들에게 있어서 악인의 진멸은요, 우상숭배가, 우상숭배가 횡행한 거예요. 다른 나라에서는 우상숭배란 말을 하지 않는데 이 나라에서는 우상숭배라고 철저하게 싸우고 싸우고, 어? 그것 때문에 나라가 막 쪼개지고 말이에요. 응? 그것 때문에, 우상 때문에 사실은 바벨론에 포로가는, 포로되어진 사건도 결국에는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건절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거예요. 응? 이 비씨 오백팔십 년 기원전에 있던 사건이라니까. 이런 과정에서 하나님 앞에서 훈련받아야 될 분명한 근거가 되어졌을 적에 예수님께서 기원 전후를 가르는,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으로서 예수님이 오셔서 그 뒤로 또 이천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나라에, 모든 나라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어진다 하는 그 내용을 알리기 위해서 이천 년 동안 인류 역사 가운데 사라지는 거예요. 사라지는데 그냥 가만히 그럼 자기들이 뭐 한쪽 구석에서 인류 역사는 흘러가는데 아무 영향을 주지 않고 있었느냐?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치면서 이스라엘이 등극을 하는, 다시 표시 나는 거예요. 그게 어마어마한 영향이라는 것은 뭐냐니까 이천 년 동안 흩어져서는 불구하고 나라를 다시 세울 수 있는 그 힘, 그, 그것 자체가 영향이야. 그것 자체가.
그러면서 우리 인류사에서 남겨져 있는 제도 하나가 바로 화폐제도, 음? 이 금융제도로, 금융권에 대한 이 활용, 전 인류가 하나의 모토를 가지고 하나의 구조를 가지고 통합이 되어지면서 전체가 어? 어떤 그, 어? 주제를 하나로 모든 나라가 한 주제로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것은 이 금융이잖아요. 음? 무슨 은행을 세운다, 뭐, 뭐, 저 미국에서 세우는 국제은행, 또 중국에서 세우는 국제은행, 중국이 돈 없을 때는 아무 말 안 하다가 이제는 무슨 은행을 세워갖고 아시아권에 무슨 은행 해갖고 지금 그 군사 무기보다도 더 지금 강력하게 활용하는 그런 어떤 제도를 세우는 이런 금융으로 하나 된, 이슬람에도 무슨 은행 해갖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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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그, 응? 그것도 지금 이슬람권의 은행이 또 있는 거예요. 이런 은행 제도를 만드는 것이 바로 유대인이란 말이에요. 유대인. 음? <clears throat> 우리 민족이 이런 그 이 본문에서 나오는 그 절기와 서원, 개인에게 있는 절기와 서원, 개인에게 있는 사건, 사건입니다. 사건, 다른 사람하고 무슨 문제가 일어나는 문제라든지, 어, 이런 내가 어떤 큰 어떤 변화되어지는 어떤 내용들, 이게 하나의 절기인 거예요. 거기서 내 서원이 그, 그러한 역사적인 내 흔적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방향을 살 거냐 하고 방향을 정하는 게 그게 서원이라니까. 우리 민족이 걸어온 역사 흐름 자체를 지금 시대에 어떤 방향으로 봐야 되느냐. 그럼 지금 시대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인데 어떤 방향으로 봐야 되느냐. 바로 열방의 선지자적인 시각으로 우리가 역사, 지금까지 우리 민족 가운데서 일어났던 역사적인 사건 자체를 열방의 선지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자. 이게 서원이에요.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나는 연대, 그 자체는 절기란 말이에요. 절기. 천구백사십오 년의 광복절, 광복, 동방의 빛이라고 부르는 주변의 많은 자들이 우리 민족을 향해서 바라보는 땅덩어리 여전하고 그 있었던 사람들이 그 뭐 별로 별 것 없는데 땅이 변해서 동방의 빛이라고 하면 어디 뭐 이 땅이 다시 이제 땅을 뭐 주물럭 주물럭 해갖고 어 일본하고 막 어 다리를 놔가지고 막 이렇게 뭐 땅을 중국하고 또 땅을 붙이고 막 이런 것이 아닌데 어? 산을 무너뜨려서 바다를 전부 다 메꿔버려 가지고 어 땅이 완전히 이제 바다는 없이 땅만 덜렁하게 붙어 있고 중국하고 연결된 이런 큰 변화가 아닌데도 우리가 왜 동방의 빛이라 되어지느냐? 우리나라 역사 절기 여전히 동방에서 동쪽에서 저 태평양을 내다보고 마지막 땅이라 마지막 땅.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전혀 변화가 안 난다. 전혀 없이 다른 나라 사는 사람들이 돈 때문에 막 재물 때문에 은행하고 막 이래 되니까 경제 경제하니까 아 우리도 경제하고 막 온 나라가 막 뒤끌고 응? 거기에서만 돼 있지. 실제로 열방의 선지자를 전혀 바라지 않는다면은 절기에 대한 이 개념 자체가요, 우리나라 역사에 대한 이런 흔적들 자체가 방향 없고 여전히 이 사람은 이래 보기도 하고 저 사람은 저래 보기도 하고 역사를 바꿔버리고 드라마 만드는데 전부 다 뭐 손 막, 어? 엉터리적인 엉터리적인 그냥 단순한 지금 현재적인 취미 역사 드라마를 만드는데 텔레비전에서 현재 보는 사람의 취향에 맞춰서 입맛에 맞는 달콤한 것만 쏙쏙 들이지 실제로 역사적인 사실에 있어갖고 어떤 일정한 방향의 어떤 그 전개 이런 것은 전혀 없어. 얼마나 국민들로 하여금 말이죠. 어? 진짜 떠돌이, 떠돌이 만들고 정말 참, 어? 뭐 비참하게 만드는 그러한 것을 보는 거예요. 우리의 역사를. 그렇게 그런 것이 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동방의 빛, 열방의 선지자 하는 이런 흔적이 분명 있다. 그런 의미에서 천구백오십 년 우리나라의 육이오 동란 비참한 전쟁이잖아요. 어? 제가 오십이 년생이니까 벌써 동란 중에 내가 태어난 거예요. 동란 중에. 오십삼 년에 그 휴전협정했으니까. 우리 선대에 있어갖고 우리, 우리 선친에게서는 이 육이오 사변은 뭐 평생, 어? 그 지금 다 그렇잖아요. 내, 내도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선대에 있었던 사람들이 육이오 사변에 영향받지 않는 사람이 없잖아요. 다 영향받고. 응? 결혼생활, 가정생활, 그 뭐, 이별관계. 참 저는 이런 육이오 사변하고는 너무 동떨이, 이런 다른 일반 사람하고는 너무 동떨어진 낙동강 중에서도, 낙동강 전선 중에서, 전선 중에서도 제일 안전지대에 있었던 경남 진해에 내가 있었다. 경남 진해. 그런데 불구하고 그걸 느끼는 거예요. 어? 우리 아버님 때부터 그걸 느끼고 그 영향에 의해서 어떻게 집이 이사 갔고 어떻게 뭐 했고 다 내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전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 동란, 한국 전쟁 이 개념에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비춰주는 어마어마한 빛된 어떤 환경 이게 있다.
어저께 이야기하던 그 장 마지막 부분에 그 홀트, 홀트지, 홀트 복지해라 하는 그 부분을 연결하면서 어, 천구백오십 년에 있었던 한국 동란의 의미를 어, 조금 더 어, 남기려고 그래요. <clears throat> 단순히 그것 자체만 있기 때문에가 아니고 어, 한국 동란의 큰 의미는 어디서부터 와야 되냐면은 천팔백구십사 년에 있었던 천팔백구십사 년 우리나라, 천팔백구십사 년 우리나라에 있었던 바로 일본하고 청일, 청나라하고 전쟁한 청일 전쟁이 있어요. 청일 전쟁. 거기에서부터 한국 동란까지 연결해내야 돼요. 물론 그 안에 들어가면은 삼일 운동도 들어가고, 그러면은 한, 한국에 있었던 이 전쟁, 전쟁의 이야기를 나타내는데 삼일 운동이 왜 들어가냐? 바로 그것이 우리 민족의 열방의 선지자의 자리가 전쟁 가운데 있는, 전쟁 속에서 있는 인류 사이에서 한국이 열방의 선지자로 나타날 하나의 절기란 말이에요. 절기. 근데 한국 동란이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거는요, 대한민국에서 발생되어지는 서양으로부터 넘어오는 어떤 주의, 개념, 이념, 여기서 충돌되어지면서 우리가 이걸 거부한다는 거예요. 응? 서양에서 넘어오는 주의, 즉 공산주의에 대해서 우리가 마지막 동쪽에서 끝이니까 땅끝에서 마지막 저항하는 세력으로서 우리가 한국 동란을 봐야 된다 이거예요. 응? 소련에서부터 발상이 돼가지고 우리나라를 지금 이렇게 한국 전쟁을 만들면서 북한에 있는 지금 현재 분단되어지는 이런 역사적인 사건이 분명히 남아서 존재되어지는 있는 지금에 우리가 한국 전쟁을 우리 민족이 가진 온 인류가 골, 어떤 곤, 곤란에, 곤란에 처했던 그 공산주의에 대한 어떤, 어, 마지막 보루, 마지막 저항선, 그걸 우리가 공, 한국 전쟁에서 봐야 된다 이거죠. 음? 제가 제 책에다가 그런 내용을 해놓은 거예요. 이미 다 써놓은 거예요. 글을 이미 다 써놨고, 뭐 지금 새삼스럽게 그 아침에 뭐 한다고 해서 이제부터 뭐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요 내용이 소련에서 발생되어지는 공산 볼셰비키 혁명, 볼셰비키 혁명이 청일전쟁하고 관계되는 것 자체가 청일전쟁 끝나고 나면 십 년, 십 년 뒤인가 지나면 노일전쟁, 러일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러일전쟁. 러일전쟁의 마지막 부분에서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는 거예요.
러일 전쟁에서 지고 나니까, 어? 지니까 러시아에서 혁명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 러시아에서 혁명이 일어나면서 일 차 일어나고 이 차 일어나면서 완전히 러시아는 공산주의로 완전히 노동당으로 완전히 덮여져서 나라 자체가 소련으로 어? 되어지는 거예요. 그 소련이 우리 나라 전체를 어? 나름대로 막 자기들의 어떤 속국을 만들려고 오래전부터 러시아는 만주 땅을 노리고 청일, 청나라하고, 아, 일본하고 싸우는 것도 사실은 그 만주 땅을 노렸던 건데 자기들이 점령, 점령하려고. 근데 그 이제는 청일, 아, 이제 러일전이 끝나고 나서 러시아 혁명이 끝나고 난 뒤 이제는 만주 땅 정도도 아니고 한반도 전체를 삼키려고 그 김일성을 핵책한 거예요. 핵동한 거고. 응? 그러니까 그 김일성이 그 놀아난 거지. 근데 이 남한에서 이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어? 이 빛을 비추는 거 아니에요. 빛을 비추는 게. 공산주의가 온 유럽을 휘슬버리고 전체가 유럽 전체가 공산주의로서 새빨간 거, 중국도 새빨간 공산주의로 돼 있는데 유일하게 남쪽에 있는 이 남한이 그걸 막은 거 아니에요. 안 그래서 뭐 전체가 다 어? 일본은 그때는 힘도 없었고 일본은 남한이 넘어가 버렸으면 일본은 그냥 뭐 이거는 이미 패전국으로 이미 돼 있으니까 아무런 어떤 대책이 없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체가 전 세계가 한쪽으로 넘어갔다 생각해봐요. 지금의 소련, 지금의 러시아처럼 다시 뭐 어, 이런 공산주의를 없애는 이런 혁명이 일어났겠어요? 어림도 없어요. 이 개념에서 우리가 봐야 된다. 왜 동방에 비치면서 왜 우리가 <clears throat> 뭐야, 응? 참 응? 아, 열방의 선지자 왜 이래 있느냐? 홀트 아동복지가 왜 생겼느냐 이거예요. 어? 우리 한국 동란 때 있었던 그 고아들, 한국 동란의 고아인데 바로 그들이 그 홀트 아동복지 그 부모가, 아 이건 좀, 좀 말이 딴딴딴해서 길어지니까 좀 놔둡시다. 나중에 나오도록 합시다. 그 우리 백성들이 그 의미를 알아야 된다. 홀트 아동복지를 이야기하는 의미를 알아야 된다 이거죠. 응? 나중에 다시 또 나올 때 되면 합시다. 이게 자꾸 딴 데로 가려고 하는데, 어, 그걸 끌어당기는데 아마 이 홀트 아동복지가 그 지금, 지금 제가 붙잡으려고 하는 그것이 있어요. 이야기 나오면 막 완 산지, 산지사방을 흩어지는데, 어, 오늘 또 마치도록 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